자, 확인체크. 자, 377번 문제입니다. 자, Y축은 제가 굳이 세팅을 안 할게요. 자, 헷갈려 버리니까 아사리 그냥 X축만 적을게. 자, 얘네들이 지금 X축 위에 있는 점들이잖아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자, 1,0 이 점을 A점이라 볼게. X축 선상에 있는 점입니다. 1,0. 자, 얘가 X축을 의미하고요. 자, 그 다음에 자, 6,0, 6,0 B점도 X축 선상에 있는 점이죠. 6,0. 자, 그래서 자, AP 대 BP를 3대 2가 되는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자, 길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자, 이게 자치 문제입니다. 결국은. 보세요. AP 대 BP가 3대 2가 돼야 돼. 그럼 P가 봐라. AP 대 BP 한 3대 한 2처럼 보이세요? 예? 3대 2가 되도록 하는 점 P. 자, 여기만 있어요? 아니죠. 3대 2. 오케이? 3대 2. 오케이? 예, 좋아요. 3대 2. 되죠? 3대 2. 되죠? 3대 2. 3대 2. 3대 2. 3대 2. 자, 그러면은 3대 2가 되는 점들이 되게 많아요. 그죠? 예, 이 점들을 쭉 점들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요. 예. 자, 이렇게 나오겠죠. 3대 2가 되는 점들을 모아보면은, 자, 이 자취의 방정식을 구할 겁니다. 그리고 이 원은 사람들이 아폴로 니우스의 원이라 그래요. 자, 아폴로 니오스의 원이라고 얘기합니다. 이 원을요. 오케이. 자, 3대 2가 되도록 하는 이 점을, 자, P점이 그리는 도형, 즉 이 자취의 방정식을 구할 거예요. 자, 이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자취의 방정식을 뭐라고 두라 그랬어요? 그 점을 P라고 두고 그 점을 X, Y라고 두라고 앞쪽에서도 제가 얘기를 드렸죠. 자취의 방정식, 구하는 그 자취의 자, 그래프를 X, Y라고 두라 그랬잖아요. 오케이? 자, 그러면은 3대 2가 되도록 하는 P. 자, 얘가 3대 2가 되도록 하는 P. 오케이? 자, 그럼 우리가 AP 구할게. AP의 길이는 봐라. 자, AP, 즉 우리가 AP 대 BP는 3대 2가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그럼 AP의 길이는 어떻게 돼요? 자, 이 길이잖아. 좌표 평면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니까 루트 x차의 제곱, x에서 1 빼주니까 x AP 길이 구하고 있어요. 자, 제곱 플러스 y차의 제곱. 자, y에서 0 빼주니까 y고 제곱해주니까 y제곱이 되겠죠? 자, BP의 길이, 이 길이요. 자, x에서 6 빼주니까 루트, 자, 좌표 평면상에서의 두 점 사이 거리 루트 세우시고, 자, x차의 제곱, x에서 6 빼주니까 x-6의 제곱 플러스, 자, y에서 0 빼주니까 y죠? y차의 제곱, y제곱. 자, 얘가 몇 대 몇이 돼야 된다고? 얘가 3대 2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고 우리 초등학교 때 배웠죠? 자, 3배의 루트, 자, x-6의 제곱 플러스 y제곱은요. 자, 외항의 곱 1에 곱해주니까, 자, 2배의 루트, 자, x-1의 제곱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양변을 제곱해서 루트를 날려버릴게요. 자, 양변을 제곱할게. 여기도 제곱. 어차피 같은 놈이라면은 제곱해도 같아지겠죠. 네. 자, 그러면은 지수 법칙에서 얘 제곱 또 얘 제곱이 따로따로 제곱이죠. 자, 얘 제곱하니까 9가 될 거예요. 자, 얘 제곱해주니까 루트나 근호 날아가고요. 알맹이만 남아주면 되죠. 갈로 치셔야 되는 거 아시죠? 예. 얘 제곱하니까 9고요. 자, 이거 제곱해주니까 근호 날아가고 이거 남거든. 바로 전개해버릴게. 자, x제곱 마이너스 2ab 해주면 12x 플러스 얘 제곱하니까 36 플러스 y제곱 이렇게 될 겁니다. 얘는 같습니다. 이해되겠죠? 자, 지수 법칙에서 얘도 제곱 얘도 제곱이거든요. 얘 제곱하니까 4가 되겠죠? 자, 얘 제곱에 근호 날라가고 알맹이만 남아주면 돼. 전개해주니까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 플러스 y제곱이 될 거란 얘기예요. 자, 분배 가주면요. 9x의 제곱 마이너스 108x 플러스, 자, 9, 6이 54 올라가고요. 자, 9, 3, 27, 5 대주니까 324 플러스 9y제곱은, 자, 4x제곱 마이너스 8x, 네, 맞습니다. 플러스 4 플러스 4y제곱 이렇게 하시면 되겠네요. 4가 분배 가주면은 이렇게 되는 거 맞죠? 자, 이항시켜 정리할게요. 9x제곱에서 4x제곱 이항시켜서 빼주면요. 5x제곱이 될 거고요. 했는 거 지울게. 자, y제곱은 정리할게요. 플러스 4y제곱 넘어가서요. 얘하고 계산해주면은 플러스 5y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5y제곱. 자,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108x, 마이너스 8x 이항을 시켜서 플러스 8x, 여기다가 8x 더해주면요. 마이너스 100x. 자, 이제 하나 남았다. 자, 요거 했는 거 지울게. 플러스 4 넘어가면 마이너스 4 계산해주면은 플러스 320, 300 다 넘어가고 이 자리는 0 됐겠네요. 자, 5로 나눌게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0x 플러스 5로 나눠주면요. 5, 6, 2, 30, 5, 4, 20 이퀄 0 요렇게 나오겠네요.
되겠죠? 자, 얘가 바로 이 원의 자, 방정식이 되는 겁니다. 오케이? 자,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점 P가 그리는 도형의 길이. 점 P가. 그러니까 얘 원주의 길이를 구하라는 얘기예요. 원주의 길이. 원주 구하는 공식 2파이 r 맞습니까? R만 구해주면 되는 거죠? 네, 좋아요. 자, 원의 중심을 한번 구해볼게. 자, 원의 R 구하면 돼요. R 구하려면 우리 원의 중심 구해야 되거든. 자, 얘 반하니까 마이너스 10 부호 바꾸니까 10, y 없죠? y에서 없으니까 0이라고 처리해 주시고요. R을 구하는데 R제곱을 구해야 돼. 우리는 R제곱이야. 자, 얘 제곱, 얘 제곱에서 더해주면 되죠? 100이죠. 마이너스 상수항 빼라 그랬죠? 64. 자, 그럼 R제곱은요, 얼마 돼요? 계산해 주니까 36. R의 값은 6이 되겠죠. 네, 그래야지 제곱에서 36이 될 거니까요. 자, 얘 원주 구하는 겁니다. 그럼 여기다가 6 집어넣어서 계산해 주면 정답은요, 12파이가 답이 되겠네요. 요게 최종적인 답이 되겠습니다. 자, 헷갈리면 한 문제 더 볼게요. 자, 다음 문제 한번 보세요. 자, 78번. 자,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 나와 있고요. 자, P에 대해서 P가 그리는 도형의 넓이. 일단은 자, 이렇게 자치 문제들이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눈에 구체적으로 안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자치 문제를 되게 학생들이 어려워하고 그런다는 얘기예요. 자, 봐봐. 내가 처음부터 자치 구할 때 그랬잖아. P가 자치가 그러니까 어떤 점들이 이렇게 그리는 도형의 방정식을 구할 때는 그 도형의 방정식의 점을 x, y라고 두라고 제가 누누이 얘기 드렸죠. 그럼 봐봐. A점의 좌표, B점의 좌표에서 P가 이 조건을 만족시킬 때 P가 그리는 도형, P가 점들이 어떻게 뭐 이렇게 했는지 어떻게 해갖고 뭐 이렇게 됐을 거 아니에요. 그 도형의 방정식을 자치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고 그 자치의 방정식 구할 때는 그 점을 x, y라고 두라 그랬어요. 그럼 점 P의 좌표가 그리는 도형 P의 좌표를 x, y라고 두라 그랬죠. 자치의 방정식, 그 점들의 발자치, 자치, 그리는 도형을 자치의 방정식이라고 얘기하고 그 점을 x, y라고 두라 그랬어요. 자, 좋아요. 여기까지. 그러면은 자, 이제 x와 y 사이 관계만 알아주면 되는데 그 관계를 자, 얘가 x와 y 관계를 연결해줘요. 이런 거 갖다가 우리는 매개 변수라 그러거든요. 자, 뭐 이런 용어까지 몰라도 상관없어요. 자, 얘가 매개 변수 x와 y를 매개하다. 예, 연결해주는 예, 식이 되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그래, 우리 속에, 사람 속에 있을 때 중매, 매개, 중매쟁이, 매개, 베개, 매개, 매개식, 예, 뭐 그런 의미 같아요. 자, 그러면은 자, AP, 선분 AP 길이 구해볼게. AP. 자, 얘와 얘 사이 거리 구해주면 되죠? 그럼 루트인데 그걸 제곱을 시켰어. 그럼 루트 안 써도 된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럼 x차의 제곱 플러스 y차의 제곱만 하면 되죠. 루트가 날아갈 거 아니에요. 이 제곱 때문에. 그지? x에서 0 빼주면 x제곱 플러스 y에서 얘 빼주니까 y 플러스 1의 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자, 요번에 bp의 제곱 구할게. B는 요거, 자, BP는 루트, 선분 BP의 길이를 루트 1이 붙잖아. 근데 제곱이 있으니까 루트 안 써도 되죠. 자, x에 2 빼보세요. x 마이너스 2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자, 이게 BP의 제곱이고요. 그게 30이래요. 자, 이거 정리 한번 해볼게. 자, x제곱, 자, 플러스 얘 정리해주면요, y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이 되고요. 자, 얘 정리해주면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되고요. 얘 정리해주면은 y제곱 마이너스 6y 플러스 9가 되고, 이항을 시켜주면은 마이너스 30 이퀄 제로가 돼요. 자, 얘가 x제곱, x제곱이니까 2x제곱으로 가시고, 했는 거 지울게요. 자, y제곱, y제곱 플러스 2y제곱. 그 다음에 x 갈게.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2 하나밖에 없네요. 자, 2y 마이너스 6y 마이너스 4y. 자, 1, 9하고 하니까 10, 4하고 되니까 14, 마이너스 3, 14 마이너스 30 마이너스 16. 네, 맞아요. 이퀄 제로. 양변 2로 나눌게요. 자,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y 2로 나누고 있어요. 마이너스 8 이퀄 제로. 이렇게 나오겠죠. 아하! x도 2차, y도 2차. 계수가 같은 x도 2차, y도 2차를 우리는 뭐라고 불러요? 아, 원을 그리는구나. 이 점 P는. 점 P의 좌치가 원을 그리는구나 라는 얘기죠. 이때 자, 그 도형의 넓이를 구하셔. 이 원 넓이 구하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원 넓이 구하려면 반지름이 필요하죠. 반지름을 구하려면 우리 원의 중심을 구해야 되죠. 자, 원의 중심의 좌표는요. 자, 반하니까 마이너스 1 부호 바꾸니까 1, 반하니까 마이너스 1 부호 바꾸니까 1. 그죠? 자, 원의 중심의 좌표 1,1이에요. 그럼 r제곱 구해보자. 각각을 제곱에 더해주니까 2죠. 마이너스 상수항 빼주라 했죠? 마이너스 8 빼주면은 플러스 8이 되겠죠. 마이너스에 마이너스니까. 그러면 r제곱은 10이 나옵니다. 그럼 얘의 넓이, 즉 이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이 파이 r의 제곱이잖아요. 그럼 r의 제곱 10이니까 이 자리에 10 집어넣어서요. 넓이는 10파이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네요.
자, 다음 문제 볼게요. 자, 79번. 자, 이 두 점으로부터 거리가 3대 2인 점 P에 대해서 PAB를 꼭지점을 하는 삼각형, 예, PAB 넓이의 최대를 구하라 그랬어요. 자, 이거 우리 앞에서 한번 해봤죠? 원 나오죠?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 그랬죠? 자, X축 한번 그려봅시다. 자, 여기가 X축이라고 볼게요. 자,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2,0, 이 점의 좌표가 A, 그 다음 B점의 좌표가 한 요쪽으로 볼게. B점의 좌표가 3,0, 그죠? X축 선상에 있는 점 이해되죠? Y좌표 다 0들이니까. 자, 얘로부터 자, 거리가 3대 2인 점 P, 예, 3대 2인 점 P, 요게 B고요. 3대 2처럼 보이세요? 예. 또 3대 2가 되는 점 여기 아까 전에 해봤잖아. 그럼 3대 2가 되는 점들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요. 이거 잘 모르겠거든. 저 377번 참조하세요. 자, 원이 이렇게 나올 거라고요. 이 원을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이 원이요. 자, 그럼 얘가 3대 2잖아. 요 점을 P라 그랬어요. 자, 3대 2가 되도록 하는 점 P. 자, P의 좌치의 방정식을 먼저 구할게. 그럼 구하는 이 자체의 방식을 x, y, 즉 P점을 x, y라고 하겠죠. 오케이? 그럼 AP 대 BP가 몇 대 몇 돼야 된다고? 3대 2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AP 대 자, BP가 3대 2가 돼주면 되는 거예요. 자, AP 길이 구할게요. 자, 루트 x 차이 제곱. 자, x에서 마이너스 2 빼주면요, x 플러스 2의 제곱, x 차이 제곱 플러스 y에서 0 빼주면은 y고 제곱이니까 y 제곱 대, 자, 루트, 자, bp의 제곱, 아, bp의 제곱이란다. bp의 길이, 자, x 마이너스 3의 제곱이죠. X 차이 제곱 플러스 y에서 0 빼주니까 y 제곱이니까 y 제곱. 얘가 몇 대 몇 대야 된다고? 3대 2. 아, 간혹 가다가 이거 제곱하는 친구도 있더라. 이거 제곱해서 3대 2라고 하는 친구도 있더라. 큰일 난다. 자, b는 똑같은 수로 곱하거나 나누는 건 가능해요. 0이 아닌 걸로. 근데 b를 제곱하면 같아지진 않습니다. 제곱하지 마세요. 자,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은 같다 그랬죠? 자, 이렇게 곱해주면요, 3배의 루트. 자, 이거 바로 전개시켜버릴게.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y제곱이 될 거고요. 자, 외항의 곱 1에 곱해주면은 2배 루트 바로 전개해 버릴게요. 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플러스 y제곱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어차피 같은 놈이라면은 자, 양변을 제곱해도 같아지겠죠. 자, 얘 제곱해주면은 9배 이거 제곱, 이거 제곱이죠. 지수 법칙에서. 자, 이거 제곱이면 근호 날라가고 얘만 남습니다. 갈로 쳐야 돼요? 안 쳐야 돼요? 쳐야 되겠죠. 자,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 플러스 y제곱이 될 겁니다. 이꼴. 자, 얘도 제곱해주면 얘는 4가 되겠죠? 자, 뒤에 거 이거 제곱이면 근호 날라가 알맹이만 남으면 돼요. 자, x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4 플러스 y제곱이 될 겁니다. 자, 분배 가주면요. 자, 9x의 제곱 마이너스 69 54x 플러스 99 81 플러스 9y제곱. 자, 4가 분배 가주면요. 4x제곱 16x 플러스 16 플러스 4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얘들 다 이 양식에 정리해 줄게요. 자, 넘어가서 얘하고 계산해 주면은 5x의 제곱 이해되죠? 자, 얘가 넘어가서 자, 얘하고 계산해 주면은 5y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5y제곱. 자, 16x 넘어가서요. 얘하고 계산해 주니까 마이너스 70x가 될 겁니다. 했는 거 지울게요. 자, 이 16 넘어가서 자, 81하고 계산해 주면요. 81에서 16 빼주면요. 65가 나옵니까? 65. 아니면 얘 두 개 더해서 81 나오는지 확인해 보면 되죠. 두 개 더하면 81 되죠? 예, 좋습니다. 자, 이꼴 0이 됩니다. 되겠죠? 자, 5로 나눌게요. 숫자 커서 좋을 거 없잖아요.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5로 나눠주면 5, 1은 5, 5, 4, 20, 14x 플러스 5, 1은 5, 5, 3, 15 이꼴 제로. 자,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 원이 이 원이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원의 중심 한번 구해볼게. 원의 중심은 반에서 부호 바꾸면 되죠. 반 해주니까 마이너스 7이고 부호 바꿔주니까 7이죠. 7, y 없죠. 예, 0이죠. 자, r제곱 구할게요. r제곱은 자, 각각 제곱해서 더해주라 그랬죠. 49. 그죠? 0제곱에도 0이고 더해도 49죠. 마이너스 13이죠. 상수항 빼라 그랬으니까요. 그럼 r제곱은 얼마 나온다? 이거 계산해주면은 36이 나오네요. 그럼 r의 값 얼마다? 6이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여가 3,0니까 원의 중심이 한 요쯤 7,0. 얘가 원의 중심이고요. 반지름의 길이가 6이란 얘기예요. 그럼 봐라. P는 자 3대 2로 나눠지는 점들이거든. 여기가 P점들이에요. 여기가. 그지? 그럼 우리가 삼각형 PAB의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야 되거든. 그러면은 봐라. 자, 우리가 여기에서 수직으로, 여기서 수직으로 올려야 돼. 수직으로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렇게 올렸을 때 이 점에 있을 때 P가 삼각형 ABP, APB, APB, PAB 이 삼각형이죠. PAB 삼각형의 넓이가 최대가 나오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요 삼각형 PAB 삼각형 요 삼각형 넓이 구할 거거든. 자, 이때 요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요렇게 올라갔을 때 요 점이 P가 될 때 삼각형의 넓이는 최대가 돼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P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P가 여기 있다고 생각해봐. 어? P가 여기 있다고, 여기에 P가 있다. 어머나, 뭐니 이거. 자, 만약에 P가요. 만약에 여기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삼각형 PAB는 요렇게 될 거 아닙니까? 삼각형 PAB는 요렇게 될 거라고요. 요렇게. 요렇게 되죠. 삼각 PAB. 얘보다는 지금 높이가 어때요? 높이가 더 낮죠. 얘가 높이가 더 높잖아요. 이쪽으로 가도 마찬가지죠. P가 여기 있더라도 삼각형은 PAB 만들면 이렇게 되니까 높이가 얘보다 낮아졌잖아요. 어차피 밑변은 같거든요. 자, 그래서 자, 요 삼각형일 때 요 원의 중심에서 수직으로 딱 올렸을 때 요 점이 P가 돼야지 삼각형 넓이는 최대가 될 겁니다. 됐어요. 자, 요 길이 얼마입니까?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길이가 나온다 그랬죠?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 거리는 큰 거에서 작은 거 빼주면 되죠? 3에서 마이너스 2 빼니까 5가 되겠죠. 자, 요 변의 길이가 5입니다. 자, 요 둔각삼각의 높이는 얘가 돼요. 얘가 바로 반지름의 길이죠. 반지름의 길이 아까 6이라고 구했잖아요. 자, 요 길이가 6이에요. 자, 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해주면은 5, 6이 30. 삼각형의 넓이니까 2로 나눠주면은 15죠? 정답은 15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